야매안경사 미스터 솔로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, 음, 제가 우리 학교 후배들하고 뒤풀이 장소에서 후배님께서 한잔하시고 했던 질문, 그리고 제가 안경원에서 안경사로 근무할 때 손님으로 왔었던 고등학교 학생이 저한테 했던 질문이 같은 질문이었어요. 뭐였냐면, 안경사 하면 돈 많이 버나요? 어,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안경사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? 네, 충분히 가능하죠. 근데 여기에서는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얘기할게요. 돈을 번다라는 건 두 가지 개념이 있겠죠. 첫 번째로 내가 월급을 받는다라는 거, 두 번째 내가 창업을 해서 오픈을 해가지고 오너로서 수익을 벌어들이는 거, 이렇게 나눠질 수 있어요. 자, 근데 안경사로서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있나요? 라고 본다면, 음, 다른 업종에 비해서는 페이가 낮지 않습니다. 높은 건 아니에요. 자, 근데 다른 업종에 비해서 아주 작은 노력으로 연봉을 많이 올릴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. 왜냐하면 다른 업종에서는 연봉을 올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경쟁을 하거든요. 반대로 어떤 얘기가 될까요? 경쟁을 엄청나게 한다라는 건 연봉을 올리기 위해서, 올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들여야 되는 거고, 그리고 확률이 쉽게 말하면 위로 올라갈 확률이 그만큼 낮아진다는 거죠. 근데 좋은 얘기이기도 하지만 창피한 얘기이기도 한 게, 안경계에서는요, 내 연봉을 올리는 그런 거에 있어서 경쟁이 치열하진 않아요. 안타깝게도 현역 안경사들은 그렇게 열심히 미친 듯이 <laughs> 노력하지 않습니다. 바꿔서 얘기하면 다른 업종에 비해서 아주 작은 노력을 하시면, 하셔도 상대적으로 많은 연봉을 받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겠죠. 물론 이러한 구체적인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교육을 합니다. 자, 지금 이 시간에는 아까 그 질문, 안경사로서 돈 벌기 쉬운가요? 돈 많이 버나요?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구체적인 방법 다 넘기고, 자, 제가 두 가지로 나눠진다 그랬었죠. 첫 번째는 돈벌이, 두 번째는 관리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애매하게 대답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대답을 해드리자면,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들어보셨죠? 씀씀이를 조절을 하지 않으면 돈을 많이 모은다는 건 불가능하겠죠. 그리고 실제로 보면 많은 연봉을 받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유롭게 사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후배님들한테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, 어, 사실 제가 못했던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슝 과거로 돌아가서 예전에 저를 만난다면 몽둥이를 들고서라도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. 너 졸업하기 전에 경제와 금융에 대해서 배우고 졸업해 라고 얘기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어요. 그래서 꽤 벌었지만 다 까먹을 수밖에 없었고, 또 일어섰지만 또 쓰러지고 또 일어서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죠. 그러면서 꽤 많은 나이를 먹었어요. 벌써 오십이 훌쩍 넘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생각이 든 거예요. 아, 나 어렸을 때 왜 그랬을까? 그거 금융과 경제를 조금만 알았으면 내 인생이 정말 편했을 텐데. 그래서 우리 후배님들한테도 어, 정리를 해드리자면, 안경이라는 업종, 직종, 직업 나쁘지 않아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여유롭게, 쉽게 말해서 부자가 되는 거는 좀 준비가 필요하다. 어떤 준비? 경제와 금융에 대해서 배우셔야 돼요. 졸업하기 전에. 그래서 기본적인 룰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거고요. 물론 제가 음, 별도의 다른 파트에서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<laughs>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학교 졸업 후 지금까지 사회생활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실패를 했기 때문에, 아, 실패하지 않는 방법, 그 다음에 성공하기 쉬운 방법들에 대해서 노하우가 좀 있죠. 자, 아무튼 안경 선택 잘 하셨어요. 자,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, 음, 또 다른 걸 가지고 얘기를 하겠지만 돈 벌기 괜찮은 직업이니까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